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쌤들을 가르치는 영어쌤 josep입니다. 먼저 2강, 3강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은 제가 하는 설명을 이해할 수가 없으실 테니 <laughs> 2강, 3강부터 다시 시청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나와 있는 5개의 단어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그렇죠? East, even, 그 다음에 enough, effect, exist. 우리가 알고 있던 그 기초로 읽으셨나요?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이 계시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강, 3강이 보는 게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혀의 위치는 익이죠? 익. 자, 따라해보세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익. 잘하셨습니다. 입 모양은 찢으면 돼. 그냥 웃어요. 세상 편하게 웃어 그냥. 그 다음에 길이는 3장음. 쥐꼬리. 쥐꼬리라는 게 좀 길다는 얘기입니다. 강중약으로 점점 얇아진다는 거예요. 혀의 기본 자세, 발성이 한국 발성과 영어 발성은 다르기 때문에 영어 발성법으로 하려면 액으로 목구멍을 막으면 그냥 그게 영어 발성이 되는 거예요. 뭐 딴 거 없습니다. 뭐 오래 살아야지, 발음 연습 많이 해야지, 문장 여러 개 해야지 그런 거 아니고요. 애기거그, 앵잉엉응, 액, 액, 억, 억 그거만 하면 영어 발음은 그냥 영어 발성법으로 바뀝니다. 뭐 간단하죠. 그 다음에 3장음, 그렇죠? 3장음과 길이, 그 다음에 그죠? 링 효과. 링 효과는 이거예요. <laughs> 말도 안. 처음 보시는 분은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나, 영어하는데 무슨 링이 나오고 뭐 쥐꼬리가 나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렸던 건데 그렇게 하시면 발음이 그냥 바뀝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자, 그러면 그 상태로 다시 알파벳 발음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액, 익이죠? 익이니까 이 상태에서 웃으면서 smile, 이, 3장음 길게, 이름이 아닌 3장음, 3배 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길게 나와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가 아닌 이. 그때 마지막에 그쵸, 링, 앙드레 창법이라고도 하죠. 링 대사 있죠. 그거예요. 그걸로 마무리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작, 이 찍고 시작, 이 웃어요. 웃어요. 웃어보면 복이 옵니다. 그래서 간단하죠. 이미 저희가 뭐 1강, 2강에서 배웠고 A, B, C까지 D까지 이미 여러 번 너무 많이 배웠기 때문에 이 E 알파벳 E는 너무 쉬울 거예요. 기본 자세에 다 나와 있으니까. 그 상태에서 하면 되니까. 그쵸? 그럼 더 이상 뭐 연습할 게 없죠. 다 알고 계시니까. 그쵸? 그러면 이번에는 아예 저희가 했던 거 기초 지식을 갖고 대입을 시켜서 이 단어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ast보다는 east가 낫겠죠. 그 다음에 even보다는 even이라 그러나요? even? Even, right? E, 이 상태에서 even이 좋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enough보다는 e. 그 다음에 이거는 액센트 두 번째 있죠. Enough. 시작. Enough. 오케이. 그 다음에 네 번째죠. Effect. F 발음 아직 안 배웠어요. Effect. 오케이. 시작. Effect. 시작. Effect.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삼자음의 길이로 가시면 돼요. 일단 그렇게 맞춰줘야 돼. 그 다음에 exist. 어쨌든 A부터 E까지에 나오는 단어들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 더 많이 하실 필요 없으세요. 그냥 이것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단어 할 때 그때 연습할 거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부터 Z까지 알파벳을 다 떼고 나면 본명이죠. 본명. 삼위일체 중에 마지막 본명을 하고 나면 저희가 발음 기호를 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삼성음도 알려드릴 거예요. 영어가 삼성음이라는 걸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중국어가 사성음이죠? 我是韩国人. 그죠? 我是韩国人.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라는 말이죠. 근데 영어는 삼성음이에요. 궁금하시죠? 삼성음이기 때문에 리듬이 타지는 겁니다. 그거는 그때 알려드릴게요. 딱 여기까지. 아무튼 그렇게 알파벳과 발음기호를 끝내고 나면 장담컨대 영어 사전에 나오는 모든 단어를 원어민처럼이 아닌 원어민과 같은 발음을 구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덧붙이자면 원어민 발음이 무엇일까요? 좋은 영어 발음이 무엇일까요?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뭐 굴리면 된다? 그게 달까? 안녕하세요. Hello. 보통 이렇게 알고 계시겠죠. 자, 그럼 제가 예로 하나 드릴게요. Pineapple. 발음 어땠어요? 우리가 뭐 좋아하는 과일 있죠? 발음이 어땠어요? 좋았나요? 자, 영어권 사람들이 제가 지금 pineapple 이러면 뭐라고 그럴 것 같아요? 다 한마디 할걸요? 똑같은 한마디? 뭔지 아세요? What? 이거 합니다.
뭔지 몰라요. 우린 알아들었죠? 파인애플을 너무 발음을 좋게 해서 파인애플이 됐어. 근데 그거는 파인애플의 발음이 아니에요. 그냥 뭐야? 이 발음 뭐야가 돼버리는 거야. 비슷한 발음이 아닌 거죠. E는 저희가 이미 배웠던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F에서는 기대를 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튼 마지막으로 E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혀의 기본 자세 뭐죠? 그죠? 액이죠. 액, 익, 억, 윽. 근데 이니까 익이지. 익 상태, smile, 웃어요. 웃으면서 그 다음에 이름은 이, 그 다음에 삼장음, 쥐꼬리, 강중약, 그 다음에 혀의 위치, 그리고 이름은 이죠. 그럼 어떻게? 이 상태에서 이, 시작, 이, 시작, 이. 오케이, 잘하셨어요. 뭐 이미 기초에 여러 번 많은 반복으로 익히셨으니까 이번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8강을 이렇게 마치고 9강에서 F에 대해서 최강 쇼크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비트박스 창시자 아세요? 이거 하는 사람이 케니 무하메드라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도 나와요. 개콘에도 나왔고 스타킹에도 나왔어요. 디스커버리에 나왔고 그 친구 케니와 언젠가 논현동에서 치맥을 했어요. 파닥이라고. 네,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 대화 내용은 이랬어요. 영어 발음이 뭐가 중요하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똑같이 말했죠. 넌 한국에 있으면서 콩글리시라는 것을 알고 있고 대화 내용으로 대충 알아듣는 것이겠지. 만약 그러한 한국인들이 미국 가서 우리의 제2의 모국어인 콩글리시로 살아갈 수 있겠니? 했더니 한참을 생각하더라고요. 한참까지는 아니고 한 4초? 5초? 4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내 생각이 짧았네. 네 말이 맞아. 하면서 건배를 했던 생각이 납니다. 포인트는 버터식 영어 발음, 다시 말해 굴린다고 좋은 발음이 되는 게 아니에요. A부터 Z까지 우리가 배웠던 발성과 삼위일체와 앞으로 배워나갈 알파벳의 본명을 정확한 소리를 낼 수 있다면, 다시 말해 기초를 완벽하게 한다면 단어와 문장이 발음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외국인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발음을 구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외국인이 말하는 걸 저희가 못 알아듣잖아요.
뭐 TV를 봐, 뭐 영상을 봐도 못 알아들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뭘까요? 단어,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의 발음이 다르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는 그 단어를 모르기 때문인 겁니다. 간단하죠? 이 딱 두 개예요. 단어를 아는데 왜 못 알아들어? 그죠? 단어를 알아도 발음이 틀려. 어쩔 거야? 디다스 들어보셨어요? 디다스 모르죠? 아니면 파닉? 제가 첫 번째 말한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아디다스입니다. 두 번째는 폰티악 자동차입니다. 파닉, 뭐 인터넷, 맨해튼, 뭐 international, like this 이런 거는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마치 너무나 누구나 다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알 법한 단어죠. Adidas. 아디다스를 Adidas 하면 알아. 방금 배운 이와 나머지 25개 알파벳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중축돌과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 가볍게 보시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